오늘 외식 메뉴는 돼지갈비입니다. 일곱 살, 네 살, 그리고 세 살. 이 녀석들과의 외식은 식사가 아니라 미션이죠. 고기 구우랴, 아이들 챙기랴. 제 입에요? 들어갈 틈이 없죠. 연기만 배불리 먹고 있습니다. 남편이 쌈을 싸먹습니다. 참 잘 먹네요. 고기가 구워지길 기다리는 아이들은 애기새처럼 받아먹습니다.
고기 줘. 엄마, 물. 뜨거워. 물.
저는 아이들을 먹이면서 양파절임과 상추를 먹습니다. 이것이 바로 진정한 간접 다이어트 아닐까요? 드디어 폭풍이 지나갔습니다. 이제 제 차례입니다. 잘 익은 고기 몇 점이 저를 기다리네요. 엄마, 고생했어. 어서 나를 먹어. 하고 고기가 제게 말을 거는 것 같아요. 고기 한 점을 먹어보려는 그 순간 남편이 말을 합니다.
아, 배불러 죽겠다. 그만 먹고 가자. 난 더 이상 못 먹겠어.
이 남자의 공감 능력은 아직 공사 중일까요? 자기 중심성을 탈피하지 못한 어린아이 같네요. 아이 네 명을 키운다고 생각하며 남은 몇 점의 고기를 한 입에 넣고 서둘러 일어납니다. 이 고기는 내일의 제 에너지니까요.